안녕하세요. POT 수기운동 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어깨와 팔 통증 완화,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인 혈자리, 바로 노수혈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노수혈은 수양명 소장경에 속하는 혈자리로 팔과 어깨 통증을 풀어주고 기혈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중요한 혈자리입니다. 노수혈의 위치는 팔 이음뼈 겨드랑 주름 뒤쪽 끝에서 위쪽 어깨뼈 가시 아래쪽 오목한 부위의 위치이며, 팔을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부분을 눌러보면 뭉치고 아픈 지점이 바로 노수혈입니다. 노수혈의 주요 효능으로는 첫 번째는 어깨 팔 통증을 완화합니다. 회전근개 손상이나 오십견 어깨 결림 완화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상체 기혈 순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손저림, 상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두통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경락 흐름이 원활해져 상체의 무거움을 해소합니다. 노수혈의 자극 방법으로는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노수혈을 꾹 눌러 5에서 10초간 유지 후 풀어줍니다. 하루 5에서 10회 반복하면 어깨 뭉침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주의사항으로는 너무 강하게 누르면 멍이 들 수 있으니 편안한 압력으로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. 노수혈은 어깨와 팔 통증을 완화하고 상체의 기혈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중요한 혈자리입니다. 평소 지압을 통하여 건강한 일상을 보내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